안녕하세요. 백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소재한 전망 좋고 남향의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건축한 이 층 단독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산내 면사무소에서 차로 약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소재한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 평이며 건물은 육십 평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했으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동남향의 확 트인 전망이 아주 일품인 곳입니다. 우리 집 바로 앞에는 계단식으로 텃밭을 잘 만들어 놓았으며 텃밭에서 본채로 올라올 수 있는 디딤돌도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차 진입도 수월하고 인근에 전원주택이 있어 외롭지 않으며 산내 면사무소랑도 가까워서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대문 입구에서부터 마당으로 들어오면 넓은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고 각종 조경수 및 텃밭이 조화를 잘 이루어 이쁘게 지어진 주택입니다. 마당에는 별도 창고 다섯 평이 사용하기 편하게 한동 만들어져 있습니다. 각종 농기구 및 물품 보관 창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채에는 야외 테라스가 넓게 활용성 좋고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마당에 창고 및 수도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으며 본채 진입하는 테라스까지 디딤돌 및 조경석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당에 원목으로 테이블도 만들어 놓았으며 창고에는 별도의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채 옆으로 차 진입 가능하게 주차도 할 수 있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본채로 진입하는 테라스가 아주 넓게 만들어져 있으며 사용하기 좋게 테이블도 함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전망과 풍경이 너무 시원하고 아주 일품입니다. 넓은 데크가 집 앞으로 모두 형성되어 있어 활용성이 좋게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집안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데크 입구이며 옆마당으로는 장독대와 수도가가 만들어져 있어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남향집이라 겨울철에도 전체적으로 햇살이 너무 따스하게 잘 들어옵니다. 이제 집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급스런 타일을 사용한 현관의 모습입니다. 집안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창이 넓게 만들어져 있고 천장이 높아 집이 밝고 환하며 넓게 보입니다. 거실 창으로 보이는 바깥 풍경이 아주 환하며 보기 좋습니다. 창가 옆으로 벽난로도 설치해 놓았으며 천장과 벽면은 편백나무로 마감하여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거실에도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마감해 놓았습니다. 따로 분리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이며 역시 고급 타일을 이용하여 벽면을 장식해 놓은 모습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일자 형태로 넓게 사용할 수 있게 설치해 놓았으며 식탁에도 별도 전기렌지가 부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옆 세탁실 겸 다용도실의 모습이며 사용하기 편리하게 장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 넓은 방의 모습입니다. 창이 크게 있어 채광이 좋으며 밝고 따뜻합니다.
넓은 거실을 지나 큰 방의 모습입니다. 창이 넓어 채광이 좋으며 천장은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방 옆으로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으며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큰 방 욕실의 모습이며 고급 타일 마감과 미니창이 나 있어 환기에도 좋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욕실의 모습입니다. 고급 도기와 고급 타일로 마감하였고 동천장과 미니창을 만들어 환기에도 좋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제 나무 계단을 올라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안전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거실의 모습입니다. 역시 깔끔한 벽면 마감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 방의 모습입니다. 창이 넓어 채광이 좋아 따뜻하고 멋진 바깥 풍경 모습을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층에도 방에서 야외 테라스로 갈 수 있게 되어 있으며 전망이 아주 좋게 건축하였습니다. 이 층 욕실의 모습이며 고급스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해 놓았습니다. 이 층 미니 싱크대 모습입니다. 수납장과 간단한 조리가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집은 구입하시고 조금만 손보시면 정말 이쁜 전원주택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연을 벗삼아 힐링하시면서 건강을 챙기실 분, 및 아이들과 주변 신경 쓰지 않고 반려견과 맘껏 뛰어놀고 싶은 가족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집주인분이 직접 건축을 하여 실내 내장재와 마감을 건축 당시에는 아주 좋은 재질과 고급 소재로 건축하였습니다. 이 집의 매매 금액은 오억 원이며 주인분이 가격은 절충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건축한 이 층 단독 전원주택을 직접 보시고 좋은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진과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이 집에 궁금한 사항이나 현장 방문은 언제든 전화 연락 바랍니다. 밀양 백두부동산티비입니다. 구독, 알림 해두시면 좋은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